안녕하세요. 피카로드입니다. 어느덧 계절은 부드럽게 여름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한겨울 찬바람에 몸을 웅크렸던 저로서는 요즘의 포근한 햇살이 그야말로 반가운 소식입니다. 최고 기온의 앞자리가 3으로 바뀌는 날씨 속에서 라플로리아는 마치 활짝 핀 꽃동산처럼 그 생기를 마음껏 뽐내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분명히 본 풍경인데 왜일까요? 올해는 유독 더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아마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해온 라플로리아 덕분이겠지요. 그리고 그 아름다움의 밑바탕에는 하루 종일 허리를 굽혀 잡초를 뽑고 흙을 파고 돌을 하나하나 드러내며 갖고 온 엄빠마마의 손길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젊은 시절 치열하게 일하시던 엄빠마마는 요즘엔 특별한 약속이 없는 한 매일 정원으로 향하십니다. 밤에 활동하는 저보다 훨씬 이른 시간에 집을 나서 해가 기울 무렵에야 돌아오시는 날이 다반사지요. 저는 그보다는 느긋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일을 저녁 늦게 시작을 해서 끝나고 나면은 새벽이기 때문에 아침이라기보다는 점심쯤 눈을 뜨고 한 끼 식사로 생체 리듬을 맞추며 하루를 엽니다. 그리고 오후엔 운동을 하거나 취미를 즐기거나 아니면 그냥 쉼을 만끽할 때도 있지요. 배가 슬슬 고파질 무렵이면 정원에서의 하루를 마친 엄빠마마가 돌아오십니다. 요즘 저는 다시 운동의 재미를 붙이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필라테스를 즐겼는데 지금은 다시금 헬스장으로 발길이 옮겨졌지요. 요즘의 목표는 풀업. 어시스트 풀업 기구 덕분에 체중 부담을 덜고 조금 더 섬세하게 근육을 깨우는 중입니다.
헬스장에 다닌 이래 처음 느껴보는 상체의 묵직한 근육통이 왠지 뿌듯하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이 기쁨을 엄빠마마께도 나누고자 집에서 운동하시는 두 분을 위해 풀업 보조 밴드를 선물했습니다. 이젠 제가 옆에 없어도 척척 자세를 잘 잡아내시는 두 분, 홈트의 달인이 되어가고 계십니다. 운동이란 건 하루아침에 결과가 드러나는 일이 아니지만 요즘처럼 저속 노화가 유행인 시대에 두 분의 꾸준함은 참으로 찬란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근육을 자랑스레 보여주시는 엄마마마의 웃음. 그 안에는 수십 시간을 관통해온 성실함이 배어있지요. 라플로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울타리 하나, 돌멩이 하나, 피어난 풀 하나에도 두 분의 설계도와 땀방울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이라지만 하루 거의 7시간씩 20년을 몰두하는 삶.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 시간 끝에 남은 건 남과 비교할 수 없는 단단하고도 아름다운 성과물. 이제는 정원뿐만 아니라 엄빠마마 두 분의 몸마저 그렇게 정성스레 가꿔가고 계십니다. 그런 두 분께 저는 무한한 존경과 응원을 보냅니다. 그리고 문득 나는 왜 이리 나태한가? 나는 왜 노력을 하지 않는가? 하는 자기 반성도 조용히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반성도 지나치지 않게 적당히 이루어진다면 제게 가장 좋은 자극이자 동력이 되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저의 인생 롤모델이 다름 아닌 저의 부모님이라는 사실에 늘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그런 두 분께 얼마 전 저에게 중요한 칙령 하나가 내려졌습니다. 우리 집 BOSCO 아저씨에게 멋진 이름을 적어달라는 것. 제가 또 나름 필기체를 영어로 배운 유학생 출신답게 글씨를 좀 쓰지 않습니까? 몇 번 머릿속으로 그려본 뒤 슥슥 BOSCO 아저씨의 비행기에 BOSCO라고 적어드렸습니다.
이름표를 단 BOSCO 아저씨, 그 표정이 괜히 더 흐뭇해 보이는 건 제 기분 탓일까요? 그 뒤로 살랑이는 양귀비꽃과 함께 하나의 그림 같은 풍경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림 같은 하루, 그리고 그 하루를 가꾸는 엄빠마마. 이보다 더 감동적인 이야기가 또 있을까요? 요즘 저의 삶은 좋은 자극제들이 하나 둘 늘어나며 새로운 활력을 얻고 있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제각기 자신의 반려를 만나 새로운 인생의 문을 열고 나아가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문득 나에게도 그런 인연이 찾아올까 하는 궁금함도 들지만 제가 봤을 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그러한 인연이 찾아왔을 때 내가 건강하게 흔들림 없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스스로를 단단히 다듬고 준비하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지나간 시간들, 스쳐간 인연들, 때론 아프고 버거웠던 순간들조차 결국은 나라는 사람을 이루는 밑거름이 되어줄 거라 믿습니다. 그 어떤 경험도 흘려보내지 않고 차곡차곡 나의 자양분으로 삼아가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지금의 나를 만들어준 그 모든 과거에 진심으로 고마워지는 순간이 오겠지요. 그래서 오늘도 나는 나를 가꾸고 있습니다. 미래의 내가 지금의 나에게 고마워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그 모든 순간들이 하나로 이어져 가장 자기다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